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디에서 보고 계신가요? 댓글 남기면 그곳으로 사랑의 하트를 보낼게요.
옛날 옛적 깊은 산골 마을에 월매라는 과부가 살았습니다. 헌데 이 월매는 남편을 여의고부터 몸집이 이상하리만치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퉁퉁 불어난 그녀를 보며 혀를 찼습니다. 저거 봐, 저거. 남편 잡아먹고 밤마다 뭘 그리 처먹었으면 저리 살이 쪄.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쌀 한 톨 없어 소금기 가득한 짠 비지로 끼니를 때우며 억울함과 고통을 삼킨 탓에 몸이 불어난 것이었지요. 남들은 욕심살이라 손가락질했지만 실은 세상의 모진 편견이 켜켜이 쌓인 덩어리였습니다. 겉만 보고 속은 모른다더니 딱 그 짝이었습니다. 월매의 몸은 억울함으로 불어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세상의 비난 속에서 변변한 음식 하나 없이 짠 비지로만 끼니를 때우니 몸이 견디지 못하고 부풀어 오르는 듯 했습니다. 소금기 가득한 비지는 잠시나마 배고픔을 잊게 해주었지만 그 대가로 그녀의 팔다리와 얼굴은 매일 밤낮으로 부어올랐습니다. 이처럼 지독한 가난이 그녀의 몸을 붓게 한 것이건만 그 깊은 속사정을 아는 이는 마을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자신의 얄팍한 생각으로 그녀를 재단하고 비난할 뿐이었지요. 마을 안악들이 빨래터에 모여 앉으면 어김없이 월매의 이야기가 안주거리로 올랐습니다. 보았나, 월매 말일세. 남편 잡아먹은 것도 모자라 밤마다 뭘 그리 훔쳐먹는지 날이 갈수록 산만해지더군. 한 안악이 입을 삐죽거리면 다른 안악이 맞장구를 쳤습니다. 필시 남편이 남겨둔 재산이라도 몰래 꺼내어 맛난 고기 반찬에 흰쌀밥을 먹는 게 틀림없어. 그러니 저리 살이 찌지. 등 뒤에서 들려오는 비수 같은 말들을 월매는 애써 못 들은 척 억울함을 꿀꺽 삼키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녀의 유일한 생업은 새벽 일찍 일어나 콩을 갈아 두부를 만들어 장에 내다 파는 일이었습니다. 매일 동이 트기 전 월매는 무거운 몸을 이끌고 맷돌 앞에 앉았습니다. 땀이 비오듯 쏟아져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따끈한 두부를 지게에 지고 산길을 넘어 장터로 향하는 길은 고행과도 같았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그녀를 더욱 힘들게 하는 것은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이었습니다. 저기 미련한 뚱보 좀 보게. 저러니 남편이 일찍 죽지.
그들의 눈총은 날카로운 얼음 송곳이 되어 월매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월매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며 세상의 야박한 인심에 점점 지쳐갔습니다. 차라리 몸이 힘든 것은 견딜 수 있었으나 마음을 할퀴는 오해와 편견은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 모진 세월 속에서도 월매는 결코 마음의 심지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비대한 몸속에는 아이처럼 순수하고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간직되어 있었습니다. 굶주린 아이를 보면 자신의 먹을 것을 덜어주고 다친 길짐승을 보면 차마 외면하지 못하는 것이 월매의 천성이었지요. 비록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선량함이었지만 이 순수한 마음이야말로 훗날 그녀의 기구한 운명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을 귀한 인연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마치 거친 흙더미 속에 묻힌 진주처럼 그녀의 온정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빛을 발할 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세상의 인심은 그녀를 더욱 외롭고 고독한 섬으로 만들었습니다. 월매는 자신의 선한 마음을 언젠가는 세상이 알아주리라 믿었지만 그 기회는 좀처럼 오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삶에서 유일하게 빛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낡은 장롱 깊숙이 보관해둔 작은 물건 하나였습니다. 바로 그녀가 혼례 때 딱 한 번 입었던 비단 치마의 청록색 옷고름이었지요. 남편과 함께했던 짧지만 행복했던 시절의 추억이 고스란히 담긴 그 옷고름은 월매에게 있어 단순한 천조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고된 삶을 버티게 해주는 유일한 위안이자 가장 순수했던 시절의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월매는 이따금씩 아무도 없는 밤이면 그 옷고름을 꺼내어 가만히 쓸어보곤 했습니다. 부드러운 비단의 감촉을 느끼며 잠시나마 잊었던 행복한 기억에 젖어드는 것이 그녀의 유일한 사치였습니다. 이 청록색 옷고름은 그녀의 깊은 마음과 연결된 특별한 끈이었으며 훗날 아무도 예상치 못한 거대한 운명의 수레바퀴를 움직이게 될 중요한 열쇠가 될 터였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지금으로부터 꼭 10년 전의 일입니다. 온 세상이 하얀 눈으로 뒤덮인 어느 혹독한 겨울날이었지요. 월매는 여느 때처럼 두부를 팔고 빈지게를 지고 산길을 넘고 있었습니다. 살을 에는 듯한 칼바람이 매섭게 불어왔고 펑펑 쏟아지는 눈은 금세 무릎까지 쌓였습니다. 힘겹게 발걸음을 옮기던 월매의 귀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가슴 아픈 짐승의 신음소리가 희미하게 박혔습니다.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다가가 보니 하얀 눈밭 위에 붉은 핏자국이 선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어린 붉은 여우 한 마리가 덫에 걸려 쓰러져 있었습니다. 여우는 덫에 단단히 물린 왼쪽 뒷다리가 으스러진 채 고통스럽게 몸부림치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눈밭 위에서 가쁜 숨을 몰아쉬는 그 모습이 어찌나 측은하던지 월매는 저도 모르게 가슴이 아파왔습니다. 굶주리고 지친 자신의 처지도 잊은 채 그녀는 가엾은 생명을 모른 척할 수가 없었습니다. 월매는 무거운 몸을 힘겹게 굽혀 꽁꽁 언 덫을 풀어주려 애썼습니다. 손이 얼어 감각이 없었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고 덫의 쇠붙이를 잡아당겼습니다. 마침내 철컥하는 소리와 함께 덫이 풀리자 여우는 짧은 비명을 지르며 축 늘어졌습니다. 덫에 걸린 다리에서는 붉은 선혈이 낭자했습니다. 당장 상처를 동여맬 천조각 하나 없는 형편이라 월매는 품속에 고이 간직해온 청록색 옷고름을 꺼냈습니다. 시집 올 때 입었던 과부에게 남은 유일한 정표였지요. 허나 월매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에잇, 목숨보다 귀한 게 어디 있겠느냐. 찌, 단번에 옷고름을 찢어 여우의 다리를 정성껏 감싸주었습니다. 붉은 피가 푸른 비단에 스며드니 그 모습이 마치 눈 위에 핀 슬픈 꽃과도 같았습니다. 상처를 돌보고 나니 여우가 굶주림과 추위로 떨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월매는 지게에 남아있던 장에서 팔다 남은 마지막 순두부 한 덩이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내일 아침 그녀의 유일한 끼니가 될 터였지만 월매는 망설이지 않고 그것을 여우의 입가에 가져다 주었습니다. 여우가 허겁지겁 따뜻한 순두부를 핥아 먹는 동안 월매는 자신의 허리춤에서 짠 비지 한 줌을 꺼내 입안에 털어넣었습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씁쓸하고 짠맛을 삼키며 그녀는 나직이 읊조렸습니다. 먹거라. 너처럼 말라야 동정이라도 받지. 나처럼 크면 미움만 산단다. 그 말 속에는 세상을 향한 그녀의 깊은 원망과 서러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순두부를 다 먹은 여우는 말없이 월매를 한참 동안 올려다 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단순한 짐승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그녀의 뚱뚱한 겉모습 속에 감춰진 선하고 따뜻한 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 깊고 영롱한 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월매의 깊은 연민과 희생을 기억하고 훗날 반드시 보답하겠다는 무언의 약속처럼 느껴졌습니다.
여우는 잠시 그렇게 월매를 응시하다가 절뚝거리며 천천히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월매는 여우가 사라진 자리를 오랫동안 지켜보았습니다. 월매는 이 작은 선행이 훗날 자신의 삶에 어떤 거대한 파도를 몰고 올지 전혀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자신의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엾은 생명을 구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여우가 떠난 후에도 그 신비로운 눈빛만큼은 좀처럼 잊히지 않았습니다. 월매는 혹여 그 여우가 추운 겨울을 무사히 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걱정하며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날의 일은 월매의 마음에 깊은 인상으로 남았습니다. 세상의 차가운 시선에 아파하면서도 끝내 내면의 선함을 지켜낼 수 있었던 것은 어쩌면 그 붉은 여우의 눈빛이 마음 한구석에 작은 등불처럼 남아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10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지금 마을의 사정은 더욱 팍팍해졌습니다. 몇 해째 이어진 지독한 흉년은 백성들의 삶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습니다. 들판의 곡식은 말라비틀어졌고 창고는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기에 가난한 월매의 두부 장사 또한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두부를 만들 콩조차 구하기 힘든 날이 부지기수였고 설령 두부를 만들어내다 팔아도 굶주린 사람들은 선뜻 지갑을 열지 못했습니다. 월매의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어느덧 산더미를 이루고 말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마을에는 악독하기로 소문난 지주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거머리 같은 자로 흉년으로 고통받는 마을 사람들의 사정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지주는 하루가 멀다 하고 월매의 허름한 초가집을 찾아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빚 독촉을 해댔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목소리는 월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는 월매의 뚱뚱한 몸을 노골적으로 훑어보며 비아냥거리기 일쑤였습니다. 어느 맵찬 바람이 부는 늦가을 저녁, 지주가 또다시 들이닥쳤습니다. 그는 대뜸 월매의 멱살이라도 잡을 듯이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내일 아침 해가 뜰 때까지 빚 100냥을 갚지 못하면 당장 이 집에서 널 내쫓고 엄동설안의 길바닥에 나앉게 할 줄 알아라. 지주의 탐욕스러운 눈이 번뜩였습니다. 월매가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숙이자 지주는 더욱 기세등등하게 그녀를 조롱했습니다. 그렇게 덩치가 좋으면서 돈이 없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 몸에 쓸데없이 붙은 살들을 보니 필시 어딘가에 돈을 숨겨두었을 터. 어서 내놓아라. 지주의 비아냥에 월매는 기가 막혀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신의 몸은 가난과 굶주림이 만든 고통의 증거인데 세상은 그것을 탐욕의 상징으로만 보니 억울해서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평생 땀 흘려 일했지만 그녀의 손에 남은 것은 한 푼의 돈도 아닌 그저 빚뿐이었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 없는 가난의 굴레 앞에서 월매는 깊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누구에게도 토로할 수 없었고 차가운 현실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는 심정이었습니다. 지주의 끝없는 욕심과 횡포가 월매의 마지막 남은 희망 한 조각마저 앗아가 버렸기에 그녀는 이제 삶의 벼랑 끝에 위태롭게 서 있었습니다. 그날 밤 월매는 싸늘한 방바닥에 앉아 모든 것을 체념했습니다. 마지막 남은 두부 한 모를 내려다 보았지만 굶어 죽을지언정 차마 입에 댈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부은 몸을 향한 세상의 손가락질은 생명의 끝마저 끊어낼 만큼 잔인했기 때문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월매는 자신의 고통이 이 지독한 육신과 함께 영원히 사라지기를 빌었습니다. 가진 것은 빚뿐 더 이상 희망이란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죽음의 정적을 깨고 살인문을 쾅쾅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세상이 통째로 얼어붙을 듯한 눈보라를 헤치고 웬 훤칠한 젊은 선비가 서 있었습니다. 월매는 순간 망설였습니다. 젊은 과부의 몸으로 깊은 밤에 외간 남자를 집안에 들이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기라도 하면 무슨 험한 꼴을 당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월매를 망설이게 한 것은 자신의 비대한 몸집을 저 선비가 혐오스럽게 바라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평생을 받아온 세상 사람들의 경멸 어린 시선과 외모에 대한 깊은 상처 때문에 그녀는 낯선 이에게조차 쉽게 마음의 문을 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문 밖의 선비는 금방이라도 얼어 죽을 듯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아무리 자신의 처지가 두렵고 고달프다 한들 죽어가는 사람을 차마 외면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월매는 기나긴 망설임 끝에 결국 선비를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녀는 남녀유별의 법도를 지키기 위해 하나뿐인 아랫목 따뜻한 안방을 선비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다 해진 낡은 이불 한 채를 끌어안고 냉기가 그대로 올라오는 차가운 부엌 바닥에 몸을 웅크렸습니다. 밖에서 몰아치는 눈보라 소리를 들으며 그녀는 더욱 깊은 한기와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잠시 후 월매는 마지막 남은 두부 한 모로 맑은 국을 끓여 선비에게 대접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따뜻한 두붓국은 이 혹독한 밤의 유일한 온기였습니다. 선비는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국그릇을 받아들었습니다. 한술 뜨려던 그는 문득 월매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부인은 드시지 않소? 그 말에 월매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는 황급히 고개를 돌려 부엌의 어둠 속으로 얼굴을 감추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허리춤에서 꺼낸 마른 비지를 소리나지 않게 오물거리며 씹었습니다. 입안에서는 씁쓸하고 짠맛이 맴돌았지만 애써 태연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체질이라 괜찮습니다. 어서 드십시오. 자신의 진심이 또다시 오해받을까 두려웠기 때문에 월매는 그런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내뱉는 순간 가슴이 미어지는 듯한 아픔이 밀려왔습니다. 가난을 감추고 자신의 부은 몸을 변명해야 하는 처지가 서러웠습니다. 그녀의 외로움과 고통은 누구도 알아주지 못하는 깊은 심연으로 더욱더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월매는 지주의 빚 독촉으로 인한 물질적 위기뿐만 아니라 사회적 편견과 자기 비하에서 오는 정신적 고통까지 겪으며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선비를 받아들인 것은 그녀의 선한 마음 때문이었으나 그로 인해 그녀는 오히려 더욱 깊은 고독과 추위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밤의 일은 월매의 고통을 더욱 심화시키는 계기가 되었고 그녀는 끝없이 이어지는 시련 속에서 단 한 줄기의 희망조차 찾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월매가 추위에 떨며 잠에서 깨어났을 때 안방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간밤에 머물렀던 선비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없었지요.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닐까 걱정하며 방 안으로 들어선 월매의 눈에 밥상 위에 곱게 놓인 종이 한 장이 들어왔습니다. 그곳에는 먹으로 그린 그림 한 폭과 함께 단정한 필체의 글귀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그림은 뒷산에 우뚝 솟은 호랑이가 웅크린 형상을 한 호랑이 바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런 글귀가 쓰여 있었지요. 세상은 껍데기를 보지만 여우는 그 속에 붉은 마음을 봅니다. 그 글귀를 읽는 순간 월매의 머릿속에 10년 전의 기억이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눈 내리는 겨울날 덫에 걸린 어린 붉은 여우에게 베풀었던 자신의 작은 선행, 그리고 숲으로 사라지기 전 자신의 마음을 꿰뚫어 보던 여우의 그 깊고 영롱한 눈빛.
월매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습니다. 간밤에 그 선비가 보통 사람이 아니며 어쩌면 10년 전 자신이 구해준 그 여우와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특히 그가 유독 왼쪽 다리를 절뚝거리던 모습이 떠오르자 그 예감은 확신에 가까워졌습니다. 월매는 선비가 남기고 간 그림 속 호랑이 바위에 무언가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당장 오늘 아침까지 지주에게 백냥의 빚을 갚아야 한다는 절박함과 선비가 남긴 수수께끼 같은 메시지에 이끌려 그녀는 홀린 듯 뒷산으로 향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녀는 그림에 표시된 호랑이 바위의 특정 지점을 찾아 헤맸습니다. 마침내 그림과 똑같은 장소를 발견한 월매는 꽁꽁 언 땅을 맨손으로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팠을까 손끝에 단단한 것이 닿았습니다. 흙을 걷어내자 놀랍게도 커다란 항아리 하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뚜껑을 열어본 월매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항아리 안에는 눈부신 은화가 가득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월매를 더욱 놀라게 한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항아리의 입구에는 낡고 빛바랜 천조각 하나가 단단히 묶여 있었습니다. 바로 10년 전 월매가 어린 여우의 상처를 감싸주었던 자신의 청록색 옷고름이었습니다. 그것을 보는 순간 모든 의문이 풀렸습니다. 간밤의 선비는 바로 과거의 월매가 생명을 구해준 그 붉은 여우의 화신이었던 것입니다. 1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자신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가장 절박한 순간에 나타나 이처럼 큰 보답을 한 것이었습니다. 월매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서러움의 눈물이 아니라 깊은 감동과 감사함의 눈물이었습니다. 자신의 선한 마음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지요. 항아리 속의 은화는 세어보니 지주의 빚 100냥을 갚고도 남을 만큼 충분한 액수였습니다. 여우의 은혜 갚음은 월매를 절망의 나락에서 구해내는 결정적인 기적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어떤 새로운 단서나 우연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월매의 순수한 마음과 과거에 심어둔 선행의 씨앗이 10년의 세월을 거쳐 마침내 맺은 값진 열매였습니다. 월매는 은화가 가득 담긴 항아리를 끌어안으며 세상의 모진 편견에 맞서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었습니다. 호랑이 바위에서 내려온 월매는 지체 없이 지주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뚱뚱하고 기죽은 과부가 아니었습니다. 월매는 당당하게 대문을 열고 들어가 은화 100냥을 지주의 발치에 쨍그랑 소리를 내며 쏟아부었습니다. 지주는 입을 떡 벌린 채 그 눈부신 광경을 믿지 못했습니다. 월매는 빚문서를 받아 단숨에 찢어버리며 매섭게 말했습니다. 이젠 내 몸에 붙은 쓸데없는 탐욕의 살은 모두 떨어져 나갔고 이 은혜 갚음의 돈만 남았습니다. 내 살이 탐욕의 증거라 했지. 이 돈이야말로 진정한 인심이 맺은 열매다. 더 이상 이 집 근처에 얼씬도 마십시오. 지주는 순식간에 터진 은화와 월매의 기세에 질려 한마디도 대꾸하지 못하고 혼비백산하여 물러났습니다. 이로써 월매를 첨아매던 빚의 굴레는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지긋지긋한 빚의 굴레에서 벗어난 월매는 보통 사람 같았으면 남은 돈으로 땅을 사고 집을 고쳐 편안한 여생을 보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월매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남은 은화를 자신을 위해 쓰지 않고 흉년으로 고통받는 마을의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위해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는 이웃들에게는 쌀과 두부를 아낌없이 나누어 주었고 병들어 신음하는 이들에게는 약을 구해 주었습니다. 그녀의 초가집 문턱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의 발길로 닳아 없어질 지경이었습니다. 월매의 폐섬의 케이우슐스 선행이 마을 구석구석으로 알려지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월매를 향해 미련한 뚱보라며 손가락질하고 그녀의 등 뒤에서 험담을 일삼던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부풀어 오른 외모가 아니라 그 안에 감춰져 있던 바다처럼 넓고 깊은 마음에 진심으로 감동했습니다. 이제 마을 사람들은 월매를 더 이상 뚱뚱한 과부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를 살아있는 부처생부라 칭하며 진심으로 존경하기 시작했습니다. 월매의 삶은 그야말로 극적으로 변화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외롭고 서러운 뚱보 과부가 아닌 마을 사람 모두가 의지하고 따르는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마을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사람들이 가장 먼저 월매를 찾아와 지혜를 구했고 그녀는 언제나 따뜻한 마음으로 그들을 이끌었습니다. 이처럼 월매의 선행은 단순히 개인적인 복을 넘어 마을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사람을 괴롭히던 지주의 권력은 자연스레 약화되었고 그 자리를 월매의 자비로운 리더십이 채우며 마을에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뒤늦게나마 그녀의 외모 뒤에 숨겨진 진정한 가치를 깨닫고 깊이 반성했습니다. 자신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편견에 사로잡혀 한 사람의 귀한 마음을 짓밟았는지 깨닫고 부끄러워했습니다. 월매는 그 어떤 말보다도 자신의 행동을 통해 세상의 편견을 산산이 깨부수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부와 행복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온몸으로 똑똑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삶 자체가 마을 사람들에게는 살아있는 교훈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로 월매는 여생을 덕망 높은 생불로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귀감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마을에 오래도록 전해져 내려오며 하나의 전설이 되었고, 특히 선비가 알려준 호랑이 바위는 월매의 선행과 붉은 여우의 보은을 기리는 성스러운 장소로 여겨졌습니다. 사람들은 호랑이 바위 근처를 지날 때마다 월매가 추운 겨울날 자신의 가장 소중한 옷고름을 찢어 어린 붉은 여우의 생명을 구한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자식들에게 들려주며 겉모습보다는 마음의 진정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되새기곤 했습니다. 월매와 붉은 여우의 이야기는 푸른 옷고름의 전설이라는 이름으로 대대로 구전되었습니다. 세상의 모진 편견 속에서도 끝까지 선한 마음을 잃지 않고 마침내 빛을 발한 한 여인의 삶을 영원히 기억하게 한 까닭에 그 전설은 마을을 넘어 주변 지역에까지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그리하여 월매의 선한 영향력은 그녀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길이길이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청록색 옷고름이 묶인 은화 항아리를 상상하며 물질적 풍요를 넘어선 월매의 지혜와 자비를 마음속 깊이 기렸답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다시는 겉모습만 보고 남을 헐뜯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미물인 짐승도 은혜를 입으면 10년을 잊지 않고 갚는데 하물며 사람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지금도 비 오는 날이면 그 마을 뒷산 호랑이 바위에는 다리를 저는 붉은 여우가 나타나 푸른 옷고름을 휘날리며 마을을 내려다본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답니다.